3월 3일 수요일 매일성경입니다. 매일성경 본문은 시편 53편 1절에서 6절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62번째 매일성경 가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53편은 시편 14편과 거의 동일한 내용을 담고 있지만 기록 목적은 다릅니다. 시편 14편은 예배용인 반면 본문 시편 53편은 다윗의 마스길, 즉 교훈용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두 가지 사실을 보여줍니다. 첫째로 우리는 어리석은 자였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라고 합니다. 죄로 타락한 인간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할 뿐더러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합니다. 죄의 실체입니다. 이들의 어리석음과 하나님을 배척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심으로 인함이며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인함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한 사람도 없도다. 하나님을 없다라고 하는 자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는 자들이며 함께 더러운 자가 되어 결코 선을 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없다라고 하는 죄인들은 자신들의 죄악에 대해서도 인정하지 않는 강팍한 죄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죄악만이 증가할 뿐이고 이로 인해 진노만 쌓아갈 뿐입니다. 로마서 2장 5절에 보면 다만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이것이 죄로 말미암아 부패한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있다고 고백하면서도 마음에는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자들 역시 어리석은 자들이 아닐까요? 알면서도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는 자들은 어리석음을 넘어서서 더욱 강팍한 자들일 것입니다. 우리는 실제적으로 무신론자들입니까? 신앙인입니까? 둘째, 이러한 어리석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복된 계획이 있습니다. 6절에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가 누구인가? 다윗은 성령의 감동으로 시온에서 구원자가 나올 것을 알고 있었으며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포로된 자리에서 돌이키게 하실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한 우리의 비참함과 절망 속에서 유일하고 완전한 빛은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끌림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고 그 빛으로 나아오며 그 빛을 사모하는 것이 복된 역사입니다. 셋째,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어리석은 자로 시작한 시편 53편은 시온에서 나오실 구원자를 통해 포로에서 돌이키심으로 야곱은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은 기뻐하리로다로 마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로 시작해서 어리석은 자로 살다가 어리석은 자로서의 결말로 점점 가까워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리석은 자로 시작했지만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께로 인도함을 받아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따르는 지혜로운 삶으로 살아가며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한 영광의 자리를 소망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어리석음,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면서 부패와 타락 가운데서 그분을 대적하며 그의 진노 아래 있던 우리들을 부르셔서 시온에서 구원자를 보내주시고 그 자리에서 우리를 돌이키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삼아주심에 감사와 찬송을 돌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뜻과 전적인 은혜 가운데서 어리석은 자리에서 속히 돌이켜 하나님의 지혜를 알며 나아오며 그곳에서 세워지는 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리석은 자였던 우리들을 불러 하나님께서 내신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 진리를 알게 하시고 그분께로 이끌림을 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리석은 자로 시작된 우리 인생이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로 말미암아 큰 기쁨과 즐거움과 복됨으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 속에서 강건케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이 놀라운 은혜 가운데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